마음 읽기, 마음 듣기, 마음 쓰기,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 어, 여러분 뭐가 제일 무서우세요? 뭐가 제일 두려우세요? 저는 아, 일관성이 없는 사람이 제일 무섭고 제일 두려운 것 같아요. 어, 일관성이 없으면 좀 전과 지금이 다르고 아까와 지금이 다르고 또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하루하루가 그때그때가 바뀌는 거예요. 굉장히 좋았는데 아, 오늘 좋아, 좋겠지? 그러면 또 바뀌어 있고, 이거를 어, 병적으로 다른 말로는 어, 조울증, 우리 조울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조증과 우울증을 같이 갖고 있는 조울증. 근데 이게 어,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거든요. 이 불안의 삼 대 요소. 어, 뭐죠? 어, 긴장. 응? 아, 그 일관성이 없는 사람 보면 상대방이 늘 긴장하잖아요. 오늘, 오늘 어떤가. 응? 그리고 또 뭐냐면 또 눈치를 봐요. 응? 어, 부모가 일관성이 없으면 아이들이 부모 눈치를 엄청나게 보거든요. 또 어, 아내가, 부인이 어, 일관성이 없으면 남편이 또 아내 눈치를 또 엄청나게 보고, 뭐 아이도 보고 남편도 보고, 그리고 또 이제 어, 경기, 심하면 뭐 아이들 같은 경우는 경기를, 경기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불안의 삼 대 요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일관성이 어, 있고 없는 거는요, 너무너무 참 이게 어, 중요하기도 중요하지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관성이 없는 사람은요, 하루빨리 어, 지구 평화를 위해서. 왜냐하면 그게 일관성이 없는 게 자녀에게 영향을 주고 배, 어, 같이 사는 이 배우자에게 영향을 주고 또 밖에 나가서는 이웃들과 또는 뭐 직장에서도 영향을 주거든요. 응? 직장 상사가 일관성이 없어, 없어 보세요. 밑에 직원들 죽어요. 응? 뭐 그 일이 제대로 되겠어요? 그 회사가 뭐, 어? 올바로 성장을 하겠어요? 그래서 일관성이 있다라는 건요, 너무너무 아, 중요하다. 그래서 일관성이 없는 사람들은 하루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고, 일관성이 없는 부분들은요, 없는 사람들은 빨리 누군가 그걸 이야기해 줘야 돼요. 이야기 안 하면요, 절대 본인 스스로는 그걸 몰라요. 음, 왜냐하면 자기는 어, 그래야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왜 안 그러면 나는 어, 뭐 이 자리에서 흔들리게 되고 나는 무시당하게 되고, 어? 어, 자기에 대해 자기가 무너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군가 그걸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빨리 치, 치, 어, 치료를 받고 더 어, 뭐 한 단계 더 뭐 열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여러 가지 생활을 하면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일관성이 없는 사람. 어떻게 보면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언행 불일치하는 사람이 굉장히 높, 언행 불일치하는 행동들을 또 하게 되죠. 음. 일관성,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생각해도 참 무서운 어, 정신질환인 것 같습니다. 어, 조울증. 예. 기억하시고 어, 그런 사람이 있으면 예, 빨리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